자, 현재 수분 함량을 보면은 지금 한 덩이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두 종이로 쪼개졌죠. 아직 조금 더 부족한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곤충 키우는 남자 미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발효톱밥을 만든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사실 스토어에서 판매되는 발효톱밥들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곤충 농장에서 도매로 떼와서 판매하는 식이었습니다. 때문에 품질 자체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약간 떨어뜨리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가지고 현재는 아예 판매를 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저도 아직 사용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 요즘에 입자가 너무 굵어지면서 아, 좀 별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생톱밥을 이용해서 발효톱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기본 베이스를 토대로 만드는 톱밥이고요. 요즘 흔히 인기가 좋은 이 차 발효톱밥이나 삼 차 발효톱밥이 아닌 일 차 발효톱밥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겁긴 하네요. 자, 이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오박스 이게 한 사십인가 그럴걸요 아마. 네, 사십 리터짜리 네오박스에다가 지금 이렇게 톱밥을 담아둔 모습입니다. 어우, 발효가 엄청 잘 돼서 냄새가 정말 좋아요. 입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입자도 지금 상당히 고운 편에 속하고요. 어, 확실히 네, 만족스러워요. 이게 정말 효과가 좋을지는 아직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이 상태에 대해서는 확실히 만족스럽습니다. 갈색빛 엄청 돌고요. 아직 수분 조절을 안 했기 때문에 살짝 밝은 갈색이긴 한데 수분 조절 해보면은 조금 더 색깔이 까무잡잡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수분 조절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물조리개를 이용해서 물을 흠뻑 줬습니다. 냄새가 아주 진짜 곤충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냄새예요. 막 엄청 시큼하지도 않고 막 엄청 흙냄새가 나지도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와, 이렇게 돼야지 톱밥이. 사실 발효톱밥 중에 가장 중요한 기간은 발효하는 기간이 아니라 이 숙성 기간을 잘 가져주는 것인데요. 그게 진짜 발효톱밥의 품질을 좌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이런 대량으로 하는 농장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런 부분들을 잘 지켜주지 않아서 실제로 소비자들이 많은 불편함을 겪죠. 그러니까 숙성 기간이 제대로 지나지 않은 채 유통이 돼버리면은 음, 솔직히 조금 안 좋아요.
일단 보니까 뭐 진짜 스탠다드한 톱밥이 돼가고 있어요. 이게 아까 전에 조금 밝았는데 음, 확실히 살짝 색깔이 짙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일단 넓적 사슴벌레 한번 먹여볼 건데 효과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한 팔십은 나와야지 좀 의기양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좋습니다. 제가 사실 이거 말고도 장수풍뎅이용 발효톱밥도 만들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장수풍뎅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 버전을 만들고 있는데, 한 개는 이렇게 버섯 폐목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일 차 발효를 한 거랑, 다른 하나는 제가 농장에서 사온 것을 토대로 이 차 발효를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농장에서 가져와 가지고 그 톱밥을 한 번 더 발효를 시킨 거죠. 음, 이야, 상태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수분 함량이 살짝 부족하니까 조금만 더 수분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만 하면 아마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 수분 조절하는 데 있어서 감을 못 찾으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아, 이게 살짝 어려워요. 확실히 이게 입자별로 이 뭉쳐지는 정도가 다르다 보니까 이 수분 함량의 감을 제대로 못 찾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제가 직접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확실하게 가르쳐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무조건 눈으로만 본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 냄새도 좀 맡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진짜 아쉽습니다. 이제 이걸로 하여금 제가 발효톱밥을 한번 생산을 제대로 해서 이제 스토어에도 한번 판매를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는 충분한 테스트를 한 다음에 발효톱밥을 아마 내년쯤에는 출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수분 함량을 보면은 지금 한 덩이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두 종이로 쪼개졌죠. 아직 조금 더 부족한 겁니다. 네. 조금 더 넣어준 다음에 입자별로 다르기 때문에 진짜 디테일하게 해줘야 돼요. 진짜 교반기 사고 싶다. 손으로 어느 세월에 다 하고 있는지. 자, 이제 수분 조절을 마무리 했는데요. 지금 딱 보겠습니다. 딱 이렇게 했을 때 한 덩이 됐죠. 네, 지금 딱 좋아요. 딱 요렇게 됐을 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 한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분 함량일 거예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한번 투입을 해줘야겠죠. 지금 이거 할 수 있는 거 최대한으로 많이 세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유충병이나 뭐 광고병에다가 한번 옮겨가지고 하루 이틀 정도 뒤에 산란 해체를 할 건데, 그때 유충들을 투입해줘야겠습니다.
자, 이제 뭐 이렇게 톱밥을 좀 담을 건데요. 꿀팁이 있다면은 지금 유충병 보면은 벽면에 약간 물기가 살짝씩 보이죠? 이 정도 돼야 넓적사슴벌레나 톱사슴벌레 그리고 강사슴벌레까지 선호를 하는 그런 발효톱밥의 수분 함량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좀 넘친다, 약간 물이 너무 많다 싶으면은 사실 그거는 수분이 좀 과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여섯 개의 천백 씨씨 유충병에다가 톱밥을 다 담았는데 정말 딱 맞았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 번, 삼 번 라인은 제가 프레스를 한 애들이고요. 이 번, 사 번 라인은 제가 프레스를 안 한 애들입니다. 지금 살짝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뭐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프레스가 됐고 얘는 프레스가 안 됐습니다. 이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투입한 후 약 삼, 사 개월 정도 뒤에 유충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한번 비교 테스트도 해볼 거고요. 지금 현재 냉동실에 얼린 것과 냉동실에 얼리지 않았던 그 톱밥들을 비교하는 그 실험도 현재 진행 중이고, 아마 시월 달쯤 되면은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그 잡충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톱밥을 한번 얼려서 사용을 하시는데, 이 진짜 얼렸을 때 톱밥이 괜찮은지 혹은 안 괜찮은지 그런 부분들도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많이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꿈바.